응, 아니, 거기 만지지 말고 그냥 해. 그냥 밀어봐. 와, 잘한다.
에스더 방도 가볼까?
에스더 방도 청소할 건가요? 그래, 가보자.
네. 꼭 오빠 방도 지지한 거 같은데?
응. 오빠 방도 청소해줄 거야?
어.
오빠 잠자고 있는데?
엄마, 오빠 방도 치워줄 거야.
응? 아니야, 오빠 방은 하지 마.
또 오빠 방 치워줄게.
자, 그럼 살짝만 해. 살짝만 하고 나와. 오빠 자고 있잖아. 자, 거기 쓱.
이제 안 돼.
어이, 깜짝이야. 어?
아, 일어났어요.
뭐야. 아니, 에스더가 갑자기 너 방을 청소하겠대.
봐봐.
나는 청소야. 청소해요. 나는 청소대.
이렇게 잠깐 왜 종수대장이야?
응, 나 청소대다.
아니야, 그냥 나와, 에스더.
왜 안 치워지지?
응, 오빠 방 너무 더러워서 그래. 그냥 나와. 에스더, 다른 곳에 청소합시다. 에스더야. 아니, 그런데 안 해도 돼. <laughs> 안 해도 돼. 그냥. 아니, 안 해도 된다니까. <laughs> 어우, 지지, 어우, 지지. 그냥 나와.
지지하니까 에스더가 청소해주잖아.
아니야, 안 해도 돼, 에스더.
네, 드리고 가봐요.
빨리 나오래. 오빠가 나오래. 엄마 불 끈다. 엄마 불 끈다. 빨리 나. 빨리 나.
불 꺼요, 빨리 불 꺼요.
빨리 나.
너무 눈부셔.
그래. 너 더 잘 거야?
아니, 일단 누워 있을 거야.